캠핑파! 차박이나 카라반, 캠핑카를 운영하시면서 이백이십 전기를 사용하시려 그러면 인버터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 인버터 선택에 고민이 많으시죠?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전기, 이게 정말 똑바로 돼 있나? 드라이기 하나만 해도 이 킬로와트네요. 그래도 오, 들리시나요 여러분? 여기 그 계륵 같은 <laughs> 어 뜨거. 어, 주로 제작사에서는 이 킬로와트를 많이 추천을 주시는데 이 이 킬로와트가 실사용하는데 부족함은 없는지, 그리고 용량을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건 아닌지, 에어컨 사용하는 데는 어, 어느 정도의 용량이 필요한지 한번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살펴보시죠. 제 차량의 전기는 제대로 설계는 되어 있고 배선이나 이러한 것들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어, 요 캠핑카 업계에서는 암모나이트이시죠. 럭셔리 항님께 찾아가서 제 차의 전기는 아무 문제가 없는지, 제대로 설계가 되어 있는지 한번 상담을 받아 봤습니다. 네, 지금 도착을 했고요. 역시 항상 그 자리에 럭셔리 항님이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같이 해볼 영상은 제 차를 지금 가지고 여기를 왔거든요. 그래서 제 차의 전기, 이게 정말 똑바로 돼 있나, 그리고 제 전기 시설은 제대로 되어 있는 건지 한번 그 전문가의 말씀을 듣고 점검을 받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전문가는 뭐 후루꾸죠, 후루꾸.
<laughs> 자,
아우, 뭐 깨끗하네요.
아, 지저분하다. <laughs> 아니 이게 여러분, 이게 약간의 냉장고를 부탁해처럼 이게 좀 막 민낯을 드러내는 것처럼 그렇기도 하네요. 일단 정오 이백사십이고 배선 두께는 어떤가요 지금?
어, 뭐 배선 두께는 나쁘진 않습니다. 작업되어 있는 것들은 지금 뭐 배선은 이게 지금 삼십오 스퀘어거든요.
네.
딱 봐도 삼십오 스퀘어고요.
네.
요거 이제 얇은 거를 세 가닥으로 병렬로 연결한 건데, 뭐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어슬, 어설프게 뭐 십육 스퀘어나 이런 걸 선 쓴 거보다는 나은 상태고요.
음, 저렇게 나누어서 한 이유가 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이십 스퀘어짜리 한 가닥보다는요, 십 스퀘어짜리 세 가닥이 더 안정적이긴 해요. 근데 이제 저거보다는 기왕이면 삼십 스퀘어짜리, 삼십오 스퀘어짜리 한 가닥을, 그러니까 그 뭐 저것도 어떻게 보면 유행이었죠.
음, 음,
이제.
음, 그때 얘기하시기로 봉고나 포토는 캠핑카로 쓰기에는 접지가 약하다, 그래서 보완을 해줘야 된다 라고 얘기하셨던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요게 그러면 저거는 좀 두꺼운 걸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네네. 네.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선 삼십오 스퀘어 선 썼네요.
음.
요거 한 가닥이 지금 제네레이터로 간 선이고요.
네.
한 가닥이 지금 적산계 쪽으로 간 선이에요.
네. 그럼 제대로 되어 있는 거다.
네네. 네.
접지는 충분히 한 삼십오 스퀘어 정도로 증량되는 게 맞다.
네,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제가 이제 어, 전기를 제가 좀 뭔가 up을 하고 싶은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요놈, 요놈, 요놈.
네네. 네네.
저는 에어컨을 좀 켜고 싶은데 어떤 이유인지 제 생각에는 안에 열이 좀 많이 나서 좀 뭐 보호가 걸려서 셧다운이 돼서 에어컨이 안 돌아가는 것 같거든요. 에어컨을 켜면 그 컴포 돌아갈 때 셧다운, 얘가 삐 하면서
그 이제 그 배터리 용량하고 상관없이요. 인버터 용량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이 킬로그램, 다르다 이 킬로그램 가지고는 에어컨이 힘듭니다.
이 킬로그래트 힘들죠?
예. 삐삐삐 소리가 배터리에서 나는 거야? 아니면 인버터에서 나는 거야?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저도 인버터 쪽인 것 같아요.
일단은 다르다 이 킬로그램 가지고는 그 저도 이제 제가 직접 다르다 걸 써보진 않았지만 어, 유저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리고 이제 업체분들 얘기도 들어보고 하면 어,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에어컨을 돌리려면 삼 킬로그램는 있어야 되고, 다르다 거 기준하면, 그리고 에어컨을 쓰면서 다른 장비를 조금 사용을 하려면 사 킬로그램는 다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서 일단 인버터 업글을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캠핑카 쪽에서 연예인이시죠? 그 래춘씨, 래춘씨께서 어, 최근에 영상 중에 전기 관련해서 업그레이드를 하신 영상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그때 다르다 인버터가 달려 있으셨는데 그 엠파워라고 하는 인버터로 교체를 하시고 나서 어, 전기 사용에 어, 크게 문제 없이 걱정 없이 사용하시는 영상을 봤는데, 아, 그 영상을 보고 저도 한번 엠파워로 업그레이드를 해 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바로 구매를 한번 해 봤습니다. 그래서 제 차에 달려있는 이 킬로그래트 인버터하고 래춘씨가 사용하고 계신 엠파워하고 용량은 서로가 달라요. 하나는 이 킬로그래트고 하나는 삼 킬로그래트지만 어, 이 킬로그래트는 어느 정도의 용량을 커버할 수 있고 삼 킬로그래트는 어느 정도의 용량을 커버하는지 좀 하드하게 한번 테스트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킬로와트 현재 지금 제 차에 달려있는 인버터를 이용해서 우리가 실사용을 하는 가전기기들을 한번 테스트를 해 볼게요. 자, 그럼 먼저 이백이십 인버터를 켜주고요. 드라이기, 에어프라이기, 그리고 전기 스토브를 한번 준비를 해 봤습니다. 자, 먼저 전자레인지, 네, 요 카스테라 요거를 한번 전자레인지에 돌려보겠습니다.
네, 오, 오, 연기 보이시나요? <laughs> 어이, 차, 어우, 음, Good. 자, 그 다음 헤어드라이기. 약간 전기 쓸 때 이거 보이시죠? 이게 불이 좀 약간 그 전기를 많이 끌어가다 보니까 불이 약간 줄어드는 그런 걸 볼 수가 있네요. <laughs> 드라이기 하나만 해도 이 킬로와트네요. 그래도 네, 잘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기 스토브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한 구십 도 정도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들리시나요 여러분? 잘 되는데요. 이게 몇 킬로와트인지 한번 볼까요? 아, 이 전기 스토브는 일 점 이 킬로와트, 일 점 이 킬로와트 정도 되네요. 일 점 이 킬로와트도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네. 다음은 여기 에어프라이기. 에어프라이기도 전기를 꽤 많이 먹을 텐데 요건 몇 킬로와트일까요? 아, 에어프라이기도 일 점 오 킬로와트니까 뭐 정상적으로 잘 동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에 요번엔 버터 와플을 한번 넣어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오, 바람이 막, 이 바람도 회전이 되니까 네, 뜨거운 열기가 잘 나오고 있고요. 어, 뭐 이것도 단품으로 사용을 하니까 잘 돌아가네요. 여러분 참조하십시오. 어, 이 킬로와트 인버터도 뭐 전자레인지나 드라이기, 그리고 전기 스토브, 그리고 에어프라이기 정도는 충분히 돌아갑니다. 네, 한번 꺼내 볼게요. 오, 음. 자, 그럼 여기까지 테스트는 했고, 그럼 우리의 항상 여기 그 계륵 같은 <laughs> 계륵이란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계륵 같은 여기 에어컨, 에어컨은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육 도, 네, 십육 도로 맞췄습니다. 컴프가 좀 빨리 돌아야 되니까 한번 이렇게 볼게요.
일단 지금 송풍 단계에서는 한 백이십오 와트가 먹고 있고요. 이게 아마도 컴프가 돌면은 좀 더 많이 먹을 거거든요. 그거를 이 킬로와트 버텨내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이게 외부 온도가 십육 도보다 더 낮아서 이 컴프가 안 도는 걸 수도 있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이제 예, 컴프가 돕니다. 네, 이렇게 리셋이 돼버려. 삐 하면서. 네, 이렇게 이 킬로와트로는 요 테리어 에어컨은 잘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시동을 켜놓고 이걸로 돌리면 또 구동은 되거든요. 근데 가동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더라고요. 일단은 에어컨은 구동이 되지 않았어요. 어, 네, 여러분, 이렇게, 어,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을 하는 드라이기나 전기 스토브 그리고 에어프라이기는 전혀 문제가 없이 가동이 됩니다. 이 킬로와트로도요. 그리고 에어컨은 가동이 안 되는 거는 확인하셨고요. 네, 저는 시동을 켜서 사용을 한다고 얘기를 드렸죠. 자, 그럼 조금 더 가혹 조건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뭐 드라이기하고 에어프라이기 또는 뭐 전기 스토브하고 이렇게 한번 조합을 해가지고 사용은 되는지 한번 볼게요. 스토브하고 여기 에어프라이기는 같이 돌아갈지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스토브는 이미 가동을 시작을 했고요. 스토브하고 에어프라이가 동시에 돌아갈까요? 지금 이 킬로와트입니다. 아, 역시 안됩니다. 삐삐삐 과부하. 당연하겠죠. 얘가, 어, 얘가 일 점 오 킬로와트였고 얘가 일 점 이 킬로와트였거든요. 음, 두 같이는 사용이 안 됩니다. 그럼 삼 킬로와트일 때는 어떤지 한번 보시죠. 네, 이게, 어, 엠파워인데요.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인버터가 들어 있고요. 인버터 사이즈는 제 팔 길이로 봐서 네, 팔목 정도까지, 순수 정형파 삼 킬로와트. 아마도 이거는 시그널을 넣어주는 걸 거고, 이렇게 케이블이 두 개가 와 있습니다. 이렇게 퓨즈. 네, 이렇게 탈거를 했습니다. 사이즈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사이즈는 뭐 거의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오케이. 네, 이렇게, 어, 생각보다 간단하게 끝났어요. 뭐 전선들만 연결을 해주고 볼트만 체결해주면 뭐 간단하게 교체가 되네요. 그러면 이 업그레이드 된 삼 킬로와트 인버터는 얼마나 용량을 커버를 해줄지 한번 테스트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백이십이 들어봤고요. 먼저 전자레인지도 문제가 없이 돌아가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아까 <laughs> 먹었던 카스테라 한번 넣어서 테스트 해 볼게요. 이십 초만 데워 볼게요. 네. 오. 오, 탔어요, 여러분. 먹지는 못하겠다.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겁게 데워져 가지고. <laughs> 잘 됩니다, 일단은. 음. 당연히 잘 돼야죠. 잘 됩니다. 오, 뭔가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용량이 삼 킬로와트다 보니까 아까는 조금 시간을 두고 이 소리가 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바로 소리가 나네요. 역시 삼 킬로와트 업그레이드, 거기에 맞는 성능을 발휘해주고 있습니다. 오십이 도, 오십삼 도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면서 스토브 잘 됩니다. 음, 네. 뜨거운 바람이 나오면서 잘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래 사용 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충분히 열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동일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하이라이트 우리, 우리 요놈, 요놈은 바로 동작이 될지 한번 보시죠. 리모코나 리모코나 리모코나. 아, 저는 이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지금 삼 킬로와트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이 에어컨이 제대로 동작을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콤프가 돌아봐야 되겠죠, 여러분. 제 예상에는 콤프가 돌 때도 문제없이 잘 돌아갈 것 같아요. 당연하죠. 삼 킬로와트로 업그레이드를 했으니까. 한 대, 오, 우와! <laughs> 아까 여러분 잘 모르실 거예요. 이 킬로와트 할 때는 이 에어컨을 한 이십 분, 한 십 분 정도 켜놨을 때 컴프가 돌았어요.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우, 지금 뭐 켜자마자 바로 컴프가 도는데요? 그리고 전혀 이상 없이 에어컨이 동작을 합니다. 아, 기분 좋아. 네, 한 오백팔십, 한 육백 와트 정도 가동이 됐을 때 전기를 먹네요. 오! 여름에도 에어컨은 문제없이 돌릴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주행 중에 좀 돌리는 게 목적이었는데 일단 삼 킬로와트 인버터면은 충분히 될 것 같고, 어, 그게 좀 부족하다 한여름에는 그때는 그 배터리 함 쪽에 좀 환기팬 정도만 달아주면은, 아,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만족스러운데요? 좋아 좋아. 자, 여러분 또 이렇게 끝내면 재미가 없잖아요. 자, 이 에어컨하고 드라이기, 스토브, 에어프라이기 한번 다 같이 사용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전자레인지 뭐라도 한 넣어 볼까요? 과자라도. 전자레인지까지 하니까 한 일 점 칠 킬로와트 정도가 먹네요. 그러면 당연히 커버가 돼야 되겠죠. 아, 갑자기 기분이 업되는데요? 이 힘차게 돌아가는 <laughs> 에어컨 소리와 함께 전자레인지. 어, 뜨거. 아, 뜨거. <laughs> 아, 뜨거. 음, 만족스럽게 동작이 됩니다. 전기 스토브. 여러분, 제가 지금 업됐죠? <laughs> 아, 교체 자체로 너무 쉽게 됐었고, 그리고 너무 한 방에 힘있게 에어컨이 돌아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런 영상을 여름에 찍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바로바로 올라와 주고요. 오, 온도 쭉쭉쭉쭉 올라가죠. 네, 에어컨하고 지금 스토브 충분히 커버됩니다. 다음 드라이기가 의외로 이 킬로와트라서 전기를 많이 먹던데 같이 돌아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 돌아가고 이때는 한 이 점 사 킬로와트, 네, 이 점 사 킬로와트 정도 먹네요. 충분히 돌아가고요. 네, 얘는 뭐 돌아오고 남겠죠.
오, 얘가 좀 더 많이 먹네. 아닌데? 저기서 뭔가 소리가 났어요, 지금. 인버터에서 삐삐삐 소리가 났어요. 네. 들리시나요? 이게 왠지 오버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일단 동작은 잘 됩니다. 이 킬로와트 소모가 되고 있고요. 자, 그럼 여기 조금 더 가볼까요, 여러분? 어, 일단 얘를 돌렸을 때 소리가 났는데 한번 잠깐만요. 얘를 돌리면 얘는 괜찮은데 얘가 좀 더 많이 먹나 봐요. 삐삐 소리가 났어요. 근데 동작은 됩니다. 일단 그러면 좀 더 가혹한 조건으로 여러분, 드라이기. 아, 드라이기를 다시 한 번 더 시험해 보려고 드라이기랑 이 전기 스토브까지 같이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일단 한번 다운됐어요. 삼 킬로그램인데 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얘가 구동이 칠백 와트, 드라이기가 이 킬로와트, 그러면 삼 킬로그램가 채 안 되는데 일단은 멈췄습니다. 다시 한번 구동해 볼게요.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일단은 뭐 여기서 얘기 드리는데, 이 엠파워라는 인버터하고 래춘씨를 제가 영상을 보고 한번 좋아 보여서 따라한 거지, 래춘씨도 엠파워하고는 전혀 연관이 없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저도 전혀 연관이 없고, 저는 이제 업글을 해야 돼서 삼 킬로그램로 어, 구입을 해서 이번 테스트 정도를 해서 여러분께 공유 드리는 거니까 뭐 오해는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 컴프 돕니다.
네, 콤프 아무 이상 없이 그래도 역시 삼 킬로그램라서 짱짱하게 당겨주네요. 근데 다만 아쉬운 게 이 드라이기를 켰을 때 다시 꺼졌거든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드라이기를 하니까 이 점 오 킬로그램까지 올라가네요. 그러니까 얘를 한번 다시 켜볼게요. 네, 얘를 켜면은 또 소리가 나네요. 전기 스토브랑 드라이기랑 한번 돌려볼게요. 지금 여러분 에어컨을 켠 상태입니다. 어우, 추워. <laughs> 아, 너무 기분 좋아요. 그리고 에어컨 구동이 되면서 뭐 충분하게 다른 가전들을 사용할 수 있, 있는 거네요. 일단 삼 킬로그램면. 자, 돌아갈까요, 여러분? 일단 얘를 켜겠습니다. 얘가 생각보다 전기를 그렇게 크게 먹진 않는 것 같아요. 드라이기까지 동작이 될까요, 여러분? 먼저 일단 오, 됩니다. 지금 좀 과부하일 텐데 이 점 육 킬로그램까지 올라, 네, 어, 한 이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맞네요. 그럼 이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가동이 된다라는 게 인버터 용량이 맞는 것 같아요. 특히나 또 뭐 이렇게 에어컨이라든가 드라이기, 드라이기, 스토브 이런 게 다 전열기구잖아요. 전열기구가 또 전기를 많이, 전류를 많이 소모를 하니까, 어, 네, 다운이 되네요. 다운 시점은 한 이 점 육 킬로그램, 이 점 칠 킬로그램 정도에 다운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요런 부분 여러분 참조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저는 솔직히 이 엠파워라는 글을 봤을 때, 어, 삼 킬로그램보다 오버스펙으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해서 좀 기대가 조금 컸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뭐, 뭐 다르다나 기타 파워들하고 같이 적정 용량까지 삼 킬로그램면은 뭐 한 팔십 퍼센트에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이렇게 인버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어, 뭐 결과론적으로, 어, 이 킬로그램로는 에어컨은 돌아가지 않는다. 하지만 시동을 켜면 돌아간다. 기타 에어컨을 뺀다고 하면 뭐 드라이기, 그리고 전기 스토브, 에어프라이기, 이거를 개별적으로 돌릴 때는 전혀 문제가 없이 이 킬로그램도 충분하다. 다만 에어컨이 조금 문제이다. 삼 킬로그램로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에어컨 잘 돌아간다. 에어컨하고, 에어컨을 사용하면서 드라이기나, 어, 전기 스토브, 그리고 에어프라이기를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어, 이게 용량이 한 이 점 육 킬로그램, 이 점 육 킬로그램에서 칠 킬로그램 정도까지 넘어가면 셧다운 된다 라는 게 오늘의 테스트 결과네요, 여러분. 네, 어떻게 좀 실질적으로 얼마나 사용할 수 있는지 좀 궁금하셨잖아요. 네, 오늘 그리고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그래도 좀 뿌듯한 것 같아요. 여러분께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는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여러분 맞죠? 음. 자, 그럼 여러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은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 그래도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여러분의 좋아요는, 예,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제가 답해 드릴 수 있는 만큼은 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캠핑파이의 성사람이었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캠핑파이 바이바이.